와, 고등어다. <laughs> 대환장 파티다. 반찬 봐라. 이래갖고 뭐 남습니까? 음, 이거 아닙니까 이거? 안녕하세요. 저거 엄마의 집밥 주물럭.
예, 예.
예, 저 두 개 주세요.
예.
근데 이게 점심 때만 되는 거 아니에요?
점심때만 되는데 예.
네.
손님들이 자꾸 와갖고 막 아침 드시고 해가지고 그냥 저녁까지 이렇게 이어가고 있어요.
예.
오늘 저녁에도 전골 드시고 주물럭 집밥 드시고 두 분이 막 두 가지 다 드시고 와, 사 인분을 드시고 왔어요.
음. 두 명이서요?
예.
<laughs>
거기다가 밥도 세 그릇, 맥주 두 개, 소주 하나 끄지. 두 분이 그만 이거 먹는 사람 없지 이러면서 그럼.
아, 아, 많이 드시고 가셨네. 원래는 점심에만 하는 겁니다. 세 시까지. 근데 찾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저녁까지 하신다 하시네요. 근데 중간에 좀 쉬는 시간을 좀 넣어서 하셔야 재료 준비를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 하시네요. 여기 계란 후라이 있음.
어, 사주세요. 장사하는데 지금 제가 예 삼십오 년 반찬이 맨날 바뀌니까 이렇게.
음, 와, 고등어다. 와, <laughs> 대환장 파티다. 반찬 봐라. 이래갖고 뭐 남습니까?
원래는 이렇게 하면 퍼놔놓으면 밥 보면 작는데, 예, 금방 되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방금 한 밥.
예.
뜨끈뜨끈 하이. 자, 그럼 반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. 물김치, 도라지, 두부, 가지, 고추, 탕수육. 고추 다진 거, 요것도 밥 비벼 먹으면 맛있어요. 고사리, 호박. 이게 주물럭인데 보통 주물럭 하면 빨간색 생각하시는데 간장 양념, 김치, 계란, 절인 생강. 크, 이거 맛있겠다. 요거는 오이김치, 고등어, 바삭바삭, 찌개찌개, 된장찌개. 밥 비벼 드실 수 있도록 양푼이에 요렇게도 나옵니다. 비빔밥 스타일.
그러니까 비벼서 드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 비벼서 드시면 되는데, 야채도 김, 숙주, 양배추, 시금치, 그 다음에 나물 비벼 드셔도 됩니다. 근데 밥을 딱딱딱딱딱, 새 밥이거든. 너무 뜨겁다. 밥만 딱 고추장, 으. 고추장을 넣고 계란 딱. 중요한 포인트, 된장 국물 살짝. 이렇게 하면 모든 준비는 끝났다. 술안주로는 진짜 이런 반찬이 최고인데, 여러분 저 술 끊었잖아요. 술 끊고 나서 컨디션이, 와, 진짜 나 술 끊기 전에는 몰랐어요. 술 끊고 나니까 확실히 알겠어. 술 먹던 사람이 술을 끊으면 컨디션이 더 안 좋아져. <laughs> 자, 이렇게 싹 비벼놓고 잠깐 기다려요. 딱! 밥 반찬 드리니까 제가 좋아하는 고추 양념 다대기 밥하고 같이. 음, 멸치젓 싹 깔아 여가 맛있다. 음, 몇 살이야. 비빌 때.
짜다, 짜다, 짜다.
음, 잠깐만, 괜찮다. 안 짭다. 밥 비빌 때 넣어도 맛있어. 탕수육. 음. 지금 문 닫기 전에 왔거든요. 손님 많은 시간에 와서 먹어봐야지 정확하게 알겠지만 식었어. 가지. 아, 가지 맛있다. 음. 호박. 아, 여기가 진짜 좋은 게 보통 칠천 원 정도에 밥 먹으면 고기하고 뭐 된장 정도? 여기는 고등어까지 나와요. 그러니까 가성비가 진짜 좋은 거죠. 그 다음에 계란 후라이도 해서 드실 수 있고. 그리고 제가 일부러 다들 아실 줄 알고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 인분부터 요렇게 된다고 하면 저는 아, 이 인분을 해야 그래도 조금 남으니까 반찬 개수도 많고 그래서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일 인분이 안 된다 하면 저 집은 걸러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일 인분을 팔아서는 마진이 안 나오니까 이 인분씩 판다는 거, 네. 몰랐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양념장, 고추 다대기 이렇게 딱 넣고 싹 비벼갖고, 음, 와, 무조건 비빌 때 이거 넣어야 돼. 훨씬 맛있다. 뒤에 온다. 뒤에 갈은 멸치를 넣었잖아. 뒤에 막 구수한 맛이 온다. 음, 김치도 맛있네. 살짝 덜 사갔다. 이거 더 맛있네. 메뉴 이름이 주물럭 집밥이거든. 이거 주물럭. 음, 맛있다.
아주 진하고 뻑뻑하고 이런 거 없고 그냥 마일드한 된장. 반찬이 다 진짜 집에서 먹는 반찬이에요. 이런 거. 고추, 가지, 호박, 고사리, 도라지, 물김치. 음. 어, 물김치 잘 사갔네. 고등어는 이렇게 그냥 들고 먹어야지. 음, 딱 이거 아닙니까 이거. 음. 대충 만든 게 없습니다. 진짜 집밥이다, 집밥. 만 사천 원이죠.
네.
잘 먹습니다.
어, 맛있는 거야.
예, 잘 먹으시면 돼. 아, 배불러. 아, 잘 먹었다. 흥!